어릴 적 엄마의 자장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아이보다도 쉽사리 잠들지 못합니다. 끝나지 않는 책임과 피로, 잠들고 싶어도 잠들지 못하는 밤.
내 마음속의 아이는 여전히 잠을 그리워합니다. 아프리카의 자장가는 북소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낮에는 노동의 고단한 박동, 밤에는 아이를 재우는 심장의 울림이었습니다. 떼지는 맥박을 두드리고 어머니는 그 위에 아이를 눕혔습니다.
자장 자장 잘 자거라 아가야 고운 눈 감고 꿈나라로 가렴. 자장 자장 잘 자거라 아가야 엄마 품은 늘 곁에 있단다. 엄마는 잠시 길을 나섰단다. 너를 위한 빵과 곡식을 사러. 엄마는 잠시 길을 나섰단다. 곧 돌아와 널 안아줄 거야.
유럽의 자장가는 짧고 단순한 선율로 긴 밤을 감쌌습니다.
잠들거라 나의 아가야 내 품은 따스하고 포근하단다. 어머니의 팔은 널 꼭 감싸고 내 가슴엔 언제나 너를 향한 사랑이 있어. 밤의 움직임도 널 깨우지 못할 거야. 그 어떤 불안도 널 흔들 수 없을 테니까. 사랑스러운 아이여 고요히 잠들렴. 어머니 품 그 안에서 안정이 너를 감싸리.
웨일스의 민요, 브람스의 자장가는 부모의 속삭임이 되어 아이를 안심시켰습니다.
독일의 슐라프 킨덜라인 슐라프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자장가 중 하나로 첫 악보는 1611년에 등장합니다. 현재 형태의 멜로디는 연에 편곡된 것이며 독일 전통 민요에서 유래했습니다.
잘 자라 내 아기 내 귀여운 아기 아름다운 장미꽃 너를 둘러 피었네.
어둠은 길었지만 노래는 밤을 덮었습니다.
아시아에서 자장가는 늘 손길과 함께였습니다.
우리 아기 착한 아기 소록소록 잠들라 하늘나라 아기별도 엄마 품에 잠든다.
열에 시달리던 밤, 이마 위에 얹히던 손과 함께 들려오던 느릿한 자장가.
노래는 고통을 덜어주는 오래된 언어였습니다.
사랑은 천년을 이어온 가장 오래된 언어였습니다.
일본의 어머니들도 에도 시대의 아름다운 자장가를 남겼습니다.
잠들어라 작은 새야 엄마 품에 안겨 고이 자렴. 저 산 너머 바람은 불어도 너의 꿈은 잔잔하리.
1492년 스페인에서 추방된 세파르디 유대인 공동체가 망명지 발칸, 터키, 북아프리카 등에서 전승한 자장가에도 어머니의 사랑은 위대합니다.
잠들어라, 잠들어라, 사랑하는 내 아가야. 걱정도 아픔도 없이 잠들거라. 잠들어라, 슬픔도 두려움도 없이 내 사랑의 아이야, 편히 잠들거라. 잠들어라, 내 영혼의 조각이여. 잠들어라, 내 심장의 한 조각이여.
세파르디 유대인의 자장가는 고향을 잃은 망명길에도 이어졌습니다. 집은 사라졌지만 아이의 숨결을 지키기 위해 노래는 살아남았습니다. 떠도는 노래는 국경을 넘어 언제나 어머니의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솔로몬제도는 형이 어린 동생을 품에 안고 노래하는 자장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잠들어라, 아가야. 엄마는 멀리 떠났고 나는 너를 돌본다. 네가 울면 가슴이 아프니 잘 자렴, 아가야. 나는 늘 네 곁에 있을 거야.
아메리카 대륙에서 자장가는 기도가 되었습니다. 노예제와 억압 속에서도 유모나 어머니들은 아이를 품에 안고 노래했습니다. 그 노래는 절망 속에서도 인간을 지켜낸 자유의 언어였습니다. 자장가는 단순한 잠재우기 위한 노래를 넘어서 노예와 억압의 현실에서 살아남기 위한 정서적 힘이자 정체성 보존의 수단이었던 셈이죠.
엄마가 가셨네. 나더러 여기 있으래. 아기를 잘 돌보래. 그리고 나더러 이 노래를 부르래. 아가야, 잘 자렴. 눈 감고 울지 말고 잘 자렴, 작은 아기야. 엄마는 곧 오실 거야. 아가야, 잘 자렴.
그것은 자장가이자 기도였고 억눌린 영혼의 자유였습니다.
언어는 달라도 자장가의 선율은 모두에게 안식을 줍니다. 낯선 말일지라도 음악은 우리 안의 아이에게 다가갑니다. 이것이 데몬 헌터스 떼창 현상, 언어를 넘어 공감하는 울림입니다.
말은 달라도 마음은 통합니다.